안녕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동문교회 이윤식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혈과 성막 두 번째 시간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제사장 위임식과 피. 출애굽기 29장 1절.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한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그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출애굽기 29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식사에 대해서 거론하고 있습니다. 숫양의 나머지 거룩한 곳에서 삶아 그들 모두가 모여서 고기와 광주리의 떡을 같이 나눠 먹습니다. 그런데 타인은 먹을 수가 없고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으면 불로 태워 없애야 합니다. 그 이유는 아침까지 두면 열대기후로 인하여 상하기 때문에 건강을 위하여 그렇게도 하지만은 하나님의 의식에 쓴 음식을 거룩하게 취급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는 상번제입니다. 제사장 위임식은 7일간 이어졌습니다. 속죄제로 매일 수송아지는 한 마리씩 하나님께 드리나 어린 양은 아침과 저녁으로 두 마리씩 드렸습니다. 아침에 드릴 때는 고운 밀가루 에바 10분의 1을 찌은 기름 힌에 4분의 1을 더하여서 드렸습니다. 이렇게 7일간 드리는데 7은 거룩한 수죠. 거룩한 수. 또 완전을 의미하는 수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제사장 위임식은 끝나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 위임식에서 하나님의 일꾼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가 바로 이 회개입니다. 회개. 둘째는 고백이죠. 셋째가 겸손입니다. 겸손이고 또 헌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별되라는 것이죠. 거룩하게 구별되라는 것. 결단을 하나님의 일꾼에게 위임식에서 요구하고 있고, 성령 충만함을 또 향기로운 냄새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금방울 소리, 또 하나님과의 만남, 이러한 10가지 제사장 위임식에서 하나님의 일꾼에게 요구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부터 차례대로 내용을 보겠습니다. 첫째, 이 회개. 회개는 무엇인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제일 먼저 회개를 요구한다는 사실입니다. 피를 제단에 뿌리고 바르며 제사장의 귀와 손과 발, 몸, 심지어는 옷에까지 뿌렸습니다. 이것은 회개를 의미하죠. 진정한 회개 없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위임식에 있어서 반드시 이 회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고백인데, 회개에 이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전가 받으셨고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다는 고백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제사장이 되려면 위임식을 할 때는 하루에 3번씩 모두 21번의 소와 양을 향한 죄 전가의 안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백이 제사장 위임식에 요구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겸손이 요구됐습니다. 위임식에 쓰이는 가루는 모두 고운 밀가루였습니다. 이는 광야에서 구하기 힘든 재료였죠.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고운 밀가루는 겸손을 의미합니다. 고운 밀가루는 어떤 과자나 떡을 만들 수 있고 기름으로 반죽을 해도 물로 반죽을 해도 좋은 가루가 바로 이 고운 밀가루죠. 누구나가 어디서든지 쓰기 좋은 가루처럼 성도는 하나님이 쓰시기에 부담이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 위임식에는 고운 가루가 사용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헌신을 요구합니다. 7일간 위임식을 거행하면서 매일 소 7마리, 양 14마리를 하나님께 드리며 헌신을 서약했습니다. 이때 가장 귀중한 꼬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서약이기도 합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성별입니다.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되는 것이죠. 제사장은 특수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특히 대제사장은 제사장과 다른 옷을 입었습니다. 이는 구별을 의미합니다. 옷을 입는 것은 옷에 맞는 생활을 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작업복을 입는 것은 작업을 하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명령이죠. 작업복을 입고 결혼식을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결혼 드레스를 입고는 결혼을 하는 것이지 그것을 입고 운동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제사장 옷은 제사장으로 성별된 행동을 하라고 하는 말없는 명령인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결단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결단이 요구됩니다. 고기나 가죽, 똥을 진 바깥에 버리라고 하였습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버려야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결단 없이 큰 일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가죽을 진 바깥으로 가지고 나가 불태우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은 자기의 위선과 가식을 더 버리고 안과 겉이 같은 순수한 생활을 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일곱 번째는 성령 충만입니다. 위임식에서 쓰는 떡상 위의 전병은 본래 기름으로 반죽하여 만든 것입니다. 기름을 발라 먹으라고 하였는데 기름은 성령을 의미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덟 번째는 향기로운 냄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나 향기로운 냄새를 풍겨야 합니다. 제사장의 옷 밑에 돌아가며 붙은 석류도 향기로운 냄새를 풍기라는 의미입니다. 과일 중에 가장 향기를 발하는 과일은 바로 이 석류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가는 곳마다 향기를 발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 할렐루야. 아홉 번째는 이 금방울 소리가 납니다. 제사장 위임식에서 에봇 받침 겉옷을 입었습니다. 그 옷에는 금방울이 달려 있어서 제사장이 움직일 때마다 금방울 소리가 났습니다. 바로 이 금방울 소리는 소망의 소리요 믿음의 소리인 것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하나님과의 만남인데요. 이렇게 모든 준비를 마친 하나님의 사람은 드디어 하나님과 만나는 일을 소홀히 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런 절차를 지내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은 회막에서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혈과 성막, 제사장 위임식에 대해서 함께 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